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너무 중요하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길이요, 무슨 길? 하나님 만나는 길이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은 진리요, 뭐요? 하나님을 알게 되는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뭡니까? 생명이라. 하나님 떠나가지고 죽은 영이 되어버렸는데 살리는 영, 영이십니다. 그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 없이는 하나님 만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는 주님이 오신 겁니다. 자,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하나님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다르게 영이십니다. 영이심으로 육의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공기를 볼 수 없는 것처럼. 그러나 공기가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게 아니잖아요. 있잖아요. 영이신 하나님은 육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살아계십니다. 아무에게도 아무 것에도 제한받지 않습니다. 영이기 때문에. 사람의 손에 제한받는 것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이 만들어서 옮기고 다니고 하는 것은 신이 아니라 우상입니다. 이 우상에는 사단 귀신이 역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이기 때문에 무소부재, 하나님은 무소부재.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어디에나 계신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초월성입니다. 매이지 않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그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다 하십니다. 무소부지입니다. 모르는 게 없다고 말해요. 모든 지혜 지식의 근원이시니까요. 그래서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초월성뿐만 아니라 이 또 역시 초월성입니다. 무소부재, 무소부지. 그리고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모든 걸 다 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능치 못하심이 없다 그 말입니다. 그게 전능성입니다. 우리 인간은 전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다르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영원 무궁하십니다.
영원무궁입니다. 태어난 적도 없고 돌아가신 적도 없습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입니다. 세상에 아무것도 없을 때 하나님은 홀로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 영원하신 분입니다. 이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구원입니다. 이 하나님을 만나는 게 구원이에요. 자, 인간은 영이신 하나님과 반대잖아요. 제한받죠. 영원하지도 않죠. 한계가 부딪혀서 살죠. 그런데 인간은 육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신데 인간은 육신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육체 속에 제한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으면 딴 곳에는 못 갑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런데다가 육체를 영혼이 인간을 떠나는 것이, 영혼이 육체를 떠나는 것이 죽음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영혼과 육체가 함께 있을 때만이 하나님 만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영혼이 육체를 떠나고 나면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우리의 육신이 살아있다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좋은 게 뭐냐면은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늙고 병들어도 영혼이 육체와 함께 있는 동안은 구원받을 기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환자실에 가도 그분에게 복음 전해서 이분이 하나님 만나도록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분이 죽고 나면, 영혼이 떠나고 나면 다시 구원받을 길이 없다니까. 죽고 난 다음에 후손들이 무슨 헌금을 많이 하고 그 이름으로 기도한다고 구원 못 받아요. 천국과 지옥은 오고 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죽은 영혼이 다시 돌아오는 법도 없습니다. 그래서 육체로 가지고 있을 때 인간은 구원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 그런데 여러분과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 영접해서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 이거는 하나님이 육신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신 최고의 기회를 우리는 구원의 기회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공한 자예요. 구원받은 자는 하나님의 목적대로 사는 게 성공 아닙니까? 그럼 구원받았으니까 육신 가지고 있을 때 구원받으니까 최고로 성공한 사람이에요. 자, 하나님 만나는 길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만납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영이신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시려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죄도 없고 그 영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고 참 인간이 되셨습니다. 왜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을까요? 육을 가지고 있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이 볼 수 있도록 육을 입고 오셔가지고 모든 죄와 사단과 재앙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하나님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죠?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임하시는 겁니다. 성령으로 우리 안에 임하시니까 우리를 붙잡고 있던 사단 흑암은 떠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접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 그랬어요. 믿음과 영접이 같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는 예수 믿어요 했는데 생각으로 믿는 거지 마음으로 영으로 영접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계시록 3장 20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혹시 그런 것 같은 보면 예수님이 문 밖에서 이렇게 두드리는 게 있죠. 그 문은 우리 인간의 말하는 거예요. 내 마음의 문, 내 영혼의 문은 누가 열 수 없어요. 하나님이라도 강제로 열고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복음을 들려주시는 거지. 그런데 그 복음을 듣고 자기 마음의 문을 여는 거예요. 내가 안에서만 열 수 있어요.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그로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그랬어요. 이 말은 함께 산다는 겁니다. 어떻게 삽니까? 영이신 하나님은 육을 가진 우리 영혼 속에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게 구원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알아라 그 말이잖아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뭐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 자녀인 나에게는 나를 붙잡고 있던 죄, 저주, 사단은 떠나고 모든 것을 알고 초월하고 전능하고 영원하신 그분이 영으로 내게 임하셨다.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거예요. 그게 하나님 만난 겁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증거들이 있어요. 구원받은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증거. 이 증거를 찾아 누려야 됩니다. 성경에 이렇게 약속했어요. 성령이 내 속에 거하면 그때부터 여러분과 나를 인도하시고 날마다 성화시키는 길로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종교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모셔야 되니까 내가 하나님을 대접해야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상 섬기는 자들은 집안에다가 신주단지 모셔놓고 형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 자꾸 절하고 거기 빌고 그럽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에 갇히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 영으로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는 우리 대접을 받는 게 아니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말입니다. 그뿐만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 성경을 읽을 때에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살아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 살아있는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답이 되는 겁니다. 이 말씀은 살아서 역사입니다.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도록 힘을 주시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죠. 우리가 우리의 실수로 범죄했을 때 죄에 묶이지 않도록 하나님의 성령께서 뉘우치고 회개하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죄의 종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는 겁니다. 혹시 우리가 범죄할 때 못 깨달으니까 말씀을 주셔서 깨달을 때 제일 정확하게 깨달은 거예요. 이 말씀을 줬는데도 못 깨달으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혹은 우리 흔히 하는 말로 매를 때리기도 해요. 몸에 병이 들기도 하고 사업이 안 되기도 하고. 그런데 정신 번쩍 차리잖아요. 그러니까 얻어맞고 돌아오지 말고 말씀 듣고 깨닫는 게 제일 좋아요. 뉘우치고 회개하면은 용서하십니다. 깨닫게 해서 죄에 이끌려서 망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이제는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힘을 구하고 능력을 구할 때 하나님은 실제로 기도 가운데 응답하십니다. 문제도 해결하시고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뛰어넘어서 모든 일을 행할 수 있는 힘도 주시고 그 축복으로 사는 겁니다. 자, 이럴 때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과 나에게 이걸 증거를 주시려고 성경을 주셨죠. 이 성경을 깨닫게 하고 성령께서 다 우리 안에 함께 하시죠. 그걸 인도하십니다. 함께 하니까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가 우리를 망하게 하지 못하도록 성령께서 깨닫게 해서 죄를 처리하십니다.
이제는 하나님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는 절대로 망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한 가지 반드시 기억하고 알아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사단이 예수 믿기 전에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우리를 붙잡고서 종노릇하고 시켰는데 자기 자리를 빼앗겼잖아요. 자기 소유를 빼앗긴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를 놓친 사단은 온갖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미혹의 영을 보내고 귀신을 통해 가지고 속입니다. 오늘 예배하기 전에 지난주에 이어서 무당으로 있다가 돌아온 분 간증을 한번 보실 겁니다. 그분이 그랬다잖아요. 아, 내가 예수 믿어 구원받았고 하나님 자녀가 됐고 신분 권세를 얻었다는데 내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 일부러 굿하는 데 갔다는 거 아니에요. 굿하는 데 가서 가만히 있으면서 그리스도 이름만 불렀대요. 그런데 자기를 발견하더니 이 무당이 자기에게 찾아오더니요. 여기 왜 안 나는 거예요. 제발 좀 가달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나는 그냥 여기 있을란다 그러고. 아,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무당이 굿하는 걸 걷어가지고 가버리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확인했대요. 아, 진짜구나. 아, 자기가 무당이 하도 영빨이 세가지고 점을 쳐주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몰려들었대요. 그런데 그 전도자 이름도 몰라요. 그분이 와가지고 자기에게 보고, 아, 이왕 모시려면 큰 신을 모셔야지 이랬대요. 그래 무당이 그랬대요. 아, 내가 큰 신 가지고 있는데 뭔 큰 신을 모셔. 그런데 복음을 듣고는 그냥 예수님을 영접했대요. 그리스도라고. 그때부터 평안이 오더라는 거예요. 아, 그러고는 그 신분 권세를 확인하려고 무당을 찾아갔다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확인해야 됩니다. 예, 사단은 끝없이 온갖 스스로 방해하는데 사단은 그리스도를 이길 수 없고 사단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빛이기 때문에 흑암이 못 이깁니다. 여러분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있을 때마다 교회 있고 안 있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있는 거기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 축복을 받아 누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는 뭡니까? 세상 이길 힘을 얻게 돼요. 전도 문이 열리는 겁니다. 그 전도가 어렵지 않죠? 왜요? 지금 1, 2, 3가를 하는 가운데 왜 행복이 없는가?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아, 그럼 하나님 만나면 될까, 이가? 아, 영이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그래서 빨리 하나님 만나는 구원부터 먼저 받아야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만날까? 우리가 하나님 찾아가면 못 만나요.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영이신 하나님의 육신을 입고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 그분이 복음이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복음 반대가 뭡니까? 종교고 세상이에요. 내가 자꾸 신을 찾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온갖 방법을 다 하는데 그 하면 할수록 저주 재앙이 임하는 겁니다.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뭐만 하면 돼? 마음의 문을 열고 내 구주로 영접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합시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종교인으로 살지 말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은 이 구원받은 증거를 가지고 여러분과 내가 계속 뭐합니까? 말씀 가지고 우리 자신들을 치유하는 겁니다. 성령이 우리를 치유합니다. 어디에서요? 여러분과 내가 제일 걱정 근심이 뭡니까? 염려거리잖아요. 그러니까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두려움에 쌓이잖아요. 과거, 현재, 미래가 다 여기 있거든요. 이 모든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의 역사를 행하십니다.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 성령의 역사는 무궁무진한 겁니다. 하나님이시잖아요. 영원하시고 전능하시고 모든 것 초월하니까 우리의 문제에 매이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요 나의 하나님이라. 할렐루야. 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인으로 사단에게 속하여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을 때, 연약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영이신 하나님의 육신을 입고 우리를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문제와 죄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구주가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내 안에 오셔서 영원한 빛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한 능력으로 함께 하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